가자. 에, 이건 뭐야? 아, 킹받은 너셔. 악.
잘 가.
안 맞아서 크크크.
칼 소환. 죽어라, 꼬맹이.
시간아, 멈춰라. 칼을 던져서 빼고. 부순 건 지우고. 만세 하는 척 하게 만들고. 다리는 올려. 맞다, 몸도 삐뚤게 하고. 시간아, 다시 가라.
으악, 이건 뭐야. 꺄하.
어구, 우리 애깅.
지옥이나 가라.
안 돼. 으아. 다치면 안 돼. 시간아, 전으로 가라.
오예, 내가 이겼다.
아직 항복이 아니야.
던져.
으아악.
악, 너무 아파.
얍. 윽. 미안해 공간아, 내가 너무 심했지.
아냐, 내가 너무 심한 거 같아, 시간아.